송악산과 99봉. 송악산은 제주의 최남단에 위치한 오름으로 절우리, 절워리, 저별이라고도 한다. 송악산은 초기의 수성 화산 활동과 후기의 마그마성 화산 활동을 차례로 거친 화산으로 먼저 폭발한 큰 분화구 안에 두 번째 폭발로 지금의 주봉이 생기고 거기에 작은 분화구가 생겨난 이중 화산체로 주위에 기생 화산이 발달하여 99봉이라 일컫는다. 이곳은 이른 아침의 안개와 저녁 노을 등 천태만상은 이루 형언할 수 없어 시인 묵객이 몰려들고 서북쪽 여기동이 있어 옛날 도승 기생이 있어 그곳에서 춤을 추다가 절벽 밑으로 떨어져 죽었다는 전설이 있다. 조선 유학자 청음 김상헌 선생은 송악산과 99봉의 전경을 옛날부터 이것을 영주라 했는데 바다 돌며 모두가 놀만한 명산일세 하늘까지 솟은 노대는 만기리에 서 있고 석방과 운골은 천추에 늙었구나. 피리 부는 달밤에 선녀를 만났으니 연막의 봄바람에 신기루를 보겠구나. 가벼이 둥둥 떠서 신선된 듯 느껴지니 곧바로 하늘을 날아 봉래산에 가리로다 라는 시를 지어 아름다움을 칭했습니다. 봉래산은 참고로 어디죠? 금강산을 일컫습니다. <laughs> 저 앞에가 이제 그 송악산 올라가는 길이고, 저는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빠져서 송악산 입구가 이쪽으로 가면 이제 100m만 가면 입구야. 저는 이제 이쪽으로 빠지게 됩니다.
전용기가 있어가지고.
제가 그렇게 아름답다고 한 도로가 이 왼쪽은 이제 모슬포 쪽에서 이제 쭉 들어오는 길이고요. 이쪽은 이제 사계리 해안 쪽으로 넘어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이제 쫙 넘어 맑은 날 보면 아주 경치가 죽여주죠. 그러면서 싹 왼쪽으로 꺾어지면 산방산이 눈에 딱 들어오고, 형제섬 보이고, 저쪽에 월라봉, 박수기정 보이죠? 너무 아주 멋있죠? 그래서 모슬포 쪽에서 한번 처음 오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산방산을 끼고 왼쪽으로 돌아서 사계리 해안을 나가시면 아주 멋진 풍광을 느끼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말들은 한가로이 풀을 뜯고 있습니다. 왼쪽에도 있고 오른쪽에도 있고. 저는 여기서 이제 우측으로 횡단보도를 건너서 셔달, 저 앞에 보이는 작은 야트막한 그 동산이 셔달오름입니다. 저길 넘어가면 4.3 학살터가 나오고요. 이제 그걸 지나면 뭐 일본 고사포진지서부터 해서 알뜨르 비행장, 알뜨르 비행장은 뭐 설명을 드렸고요. Dark tourism이라고 그러죠.